자, 이 내용은 24일날 올라온 글인데 이제 올립니다. 미안합니다. 다음 시즌 얘기예요. 다음 시즌에 치명타 데미지가 200%에서 175%, 그리고 치명타 확률 아이템들이 25%에서 20%로 너프를 먹게 됩니다. 요거에 관한 내용이 여기 오른쪽에도 쭉 이어지는데, 요거는 내용장에 치명타 데미지를 낮추는 대신 공격력과 공속을 버프한다고 합니다. 아이템, 다 아이템 얘기예요. 그리고 치명타 확률도 낮추는 대신 헤르메스 시미터, 수은이죠. 피바라기, 필멸자 요런 데다가 치명타 확률을 추가한대요. 그러니까 원래는 뭐 스태틱, 무한의 대검, 폭풍갈퀴 뭐 요렇게 막 고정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치명타 확률을 곳곳에 배치하면서 좀 템의 다양성, 원딜 아이템의 다양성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치명타에 따른 뭐 적중시 효과, 뭐 이즈리얼이나 갱플랭크 요런 애들도 패치를 한다고 하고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죠. 야스오 요네, 진, 세나, 트린 얘네들 치명타 관련해서 좀 크잖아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패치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. 요건 다음 시즌 얘기예요. 다음 프리시즌. 그리고 요거 빠르면은 PBE 서버에 다음 주에 나올 수 있고요. 아니면 다다음 주. 야스오랑 요네가 좀 핵심일 것 같은데 두 배잖아요, 치명타 확률이. 근데 20%로 너프가 되면은 치명타 100%를 맞추려면 아이템을 3개를 가야 됩니다. 2개를 가봤자 40, 40, 80이 돼가지고 이거 뭐 야스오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희소식이죠. 진, 세나, 뭐 트린은 뭐 야스오나 요네처럼 큰 타격일까요? 확 와닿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미드 패치도 또 있을 거라고 합니다. 미드가 로밍 좀 어렵게 14분 동안 대포 미니언 골드가 마이너스 10, 현재 골드에 마이너스 10골드만 획득을 하고, 대포 미니언이 포탑 공격 때 30% 추가 공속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즘 로밍은 미니언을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다 먹고 가잖아요. 먹을 거 먹고 로밍을 가다 보니까 대포 골드 10을 마이너스 해서 14분 동안. 근데 이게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예티, 다이아사 예티라서 그런가요? 대포 골드 마이너스 10 하는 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. 포탑 공격 때 30% 추가 공속, 요거는 뭐 당연히 내려갔을 때 타워피 많이 깎는 거라고 딱 생각이 드는데, 대포 골드 마이너스 10이면은 어차피 다 먹고 내려가는데 왜일까요? 그냥 성장을 느리게 하는 거겠죠? 미드 라이너의 성장.
아무튼 요런 패치가 다음 시즌에 있을 겁니다. 아이템 패치는 빠르면 다음 주 아니면 다다다음 주. PBE 서버예요. 프리시즌 끝나는 건 11월 12일인가 그쯤으로 알고 있고요. 일단 짧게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, 자, 이거를 올릴까 말까 하다가 아씨 그냥 다음에 올려야지 했다가 지금 올릴 영상이 <laughs> 없어가지고 찍은 게 없어서 그냥 이거라도 찍어서 올립니다. 미안합니다. 다음엔 바로 올려볼게요. 이번 영상 여기까지.